박준규의 브리핑 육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주말도 거의 집에서 보낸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잠깐 바람 쐬러 나가긴 했는데, 예, 여전히 답답합니다.
음, 요즘 하도 다들 집에 있으니까 다들 뭐 반쯤 거의 미쳐간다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이게 가택연금 과거에 그런 것을 많이 이제 당했었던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민주화운동 하셨던 분들.
예, 예.
상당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것만으로도.
예, 자가격리도 이렇게 힘든데, 잠깐 나갈 수 있는 자가격리도 이렇게 힘든데, 옛날에 가택연금 당한 뭐 김대중 뭐 이런 분, 그 전 대통령 뭐 이런 분들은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정말. 예.
그러게요.
예, 우리 모두 힘을 좀 내보도록, 내보도록 하고요. 정치권은 여전히 아, 뭐 뉴스가 끊이질 않네요. 지금 민주당이 약간 발칵 뒤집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문희상 국회의장 아들인 문석균 씨가 민주당을 탈당한다고 했는데요.
예, 예.
예, 이 문석균 씨는 사실 아, 민주당에서 가장 첫 번째로 이 불출마를 독려했던 아, 인사인데, 이 그 공천 시작 즈음에 이 아빠찬스, 뭐 의원 세습 이런 비판이 계속 이어지면서 어, 이 결국에는 아, 이 문석균 그 의정부 을 지역위원회 부위원장이 자진 그 사퇴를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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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여기에 영입인재인 오영환 전 소방관이 전략 공천이 됐는데, 사실상 뭐 경선을 하지는 않았지, 커도 본인이 이제 불출마 선언을 했지만 일종의 경선 불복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당시에 생각해보면 아, 출마하면 당선되는 거였거든요.
예, 예.
문희상 의장이 오랫동안 한 삼십 년 가까이 그곳에서 아성을 쌓아왔고, 아, 보수적인 지역이지만 이 아들에게 그것을 넘겨준다고 했을 때는 지지 기반이 충분해서 충, 당연히 이제, 아, 당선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갑자기 그 여론이 악화되면서 당에서 이 전략공천지로 지목을 한 거죠.
음. 예.
예, 그, 결국에는 아, 일반적으로 볼 때는 컷오프라고 예상이 된 거죠.
예, 예. 그래서 본인은, 어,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 지금 뭐 아직 공식으로 확정된 건 아니죠. 지금 뭐 무소속 출마를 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렇죠. 내일 그, 어, 기자회견을 하겠다는 일정이 현재 잡혀 있긴 한데요.
예.
실제로 할지 안 할지는 아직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그 오영환 전 소방관이 너무, 어, 약하다.
음.
그래서 이 그 의정부 을 지역, 상당히 보수 지역 보수적인 수도권 북부 지역에서 의석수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의 이야기들이 아, 지지층 기반 중심으로 이 많이 나왔고, 특히 의정부 갑 지역위원장과 지역 당직자 사백여 명이 어, 지난주에 그 집단 사퇴를 했어요.
예, 예.
이러니까 그, 이 많은 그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본인도 아, 어떤 식으로든 좀 출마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자, 집단 사퇴를 했다라는 거는 지금 오영환 후보로는 이번 선거를 치를 수 없고 이길 수 없다라고 지역 위, 그 지역에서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고, 이게 근데 사실상 문석균 씨가 뒤에서 뭐 조종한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의 눈초리도 있습니다.
네네. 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론조사를 돌려봐도 오영환 후보가 반드시 진다 이렇게 보기도 어려워요.
예, 예.
이 상대방이 좀 약체라고 평가가 되는 인물이고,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영환 후보가 반드시 안 된다 이렇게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문석균 후보가 나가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다.
예. 음.
이렇게 해석이 더 가능한 거죠.
그렇군요. 자, 그래서 당 청년위에서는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또 그리고 어, 문희상 의장에게도 뭔가 그 액션을 취해달라 이런 요청도 했고요.
음.
또 현장에 그 오영환 후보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현장에 가, 가면 보통 전략공천을 다, 받으면 지역위원회에서 어, 지지자들을 꾸려서 이 진행을 하게 되, 되는데 거기 지역위원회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앞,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집단 사퇴를 하는 소위 그 문석균 아, 부위원장의 측근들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오영환 후보가 이 그 지역구에 갔는데 완전히 왕따가 돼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물론 뭐 그 과정에서 오영환 후보가 이 지역의 그 지자체 의원들을 다 불러 모았다.
굉장히, 예.
뭐 이런 그 얘기도 나왔는데 그건 제가 확인은 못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자, 어쨌든 내일 뭐 이제 출마 선언하지 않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민병두 의원도 무소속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어제 무소속으로 출마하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고요.
예.
탈당은 이번 주 내에 하겠다 이런 의지도 같이 내놓았는데, 아, 이, 그 이유는 똑같습니다.
음.
아, 동대문 을의 의석을 그냥 내줄 수는 없다. 이런 이유거든요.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내가 나가면 의석을 유지할 수 있는데 현재 그 지역을 아, 청년 전략공천 지역으로 어, 만들어놔서 만약에 지금 청년 후보가 오, 오게 되, 되게 되면 이것도 역시 보수적인 지역이라 의석을 내줄 수밖에 없다.
예. 음.
이런 논리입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뭐 민병두 의원도 이제 그 뭐 미투 논란에 이, 에, 뭐 그 정봉주 전 의원에 이어서 미투 논란으로 이제 컷오프가 된 것인데, 어, 이게 약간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분위기들은 정치 신인들을 여기에다가 공천을 하면은 경쟁력이 없다라고 기존에 있었던 지역의 강자들이 지금 이렇게 반발하는 모양새들이 어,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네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 뭐 사실 민병두 의원이 뭐 지역에서 상당히 지지율이 높을 수도 있고요.
음,
아, 또 기성, 기성 전, 정치인들이 볼 때는 이 청년 그 정치인들이 상당히 미덥지 못한 부분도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선거가 이제 한 삼십 일 정도도 안 남았는데, 아, 이것을 그냥 놔두면, 아, 이 의원직을, 의원 의석수를 저쪽 그, 아, 상대당에 넘겨줄 수 있다, 이런 불안감도 있을 텐데, 그렇지만 이게 지금 그런 논리 자체가 매우 그 과거의 논리거든요.
음, 예, 예,
예, 그, 그렇다면은 민병두 의원이 과연 나왔을 때 미투 의혹에 대한 부분들까지 충분히 유권자들에게 해명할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도 있고, 그동안에 정봉주 전 의원뿐만 아니라 다른, 아, 그 공천 그 기준과 맞물려 봤을 때, 아, 나오는 게 적절하냐, 이런 문제도 있을 텐데, 여하튼 전반적으로 볼 때는, 아, 민주당의 좀 그 곤란한 지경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자, 그런데 민주당이 오늘 고위 전략회의를 열어서 무소속 출마 차단 방언, 방안을 내놓았다고 그렇게 얘기가 들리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이런 거죠. 아, 만약에, 어, 이, 그 민주당 안에서 출마를 준비하다가, 아, 공천을 못 받게 된 사람이, 아, 무소속으로 탈당을 하고 무소속으로 그 나가게 된다면 영구 제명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음. 그럼 영구 제명이라고 하면은 만에 하나 무소속으로 당선이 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걸 선을 그은 건가요?
그리고 지금, 아, 그렇죠. 이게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민주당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 이런 얘기고요.
아, 음,
지금, 어, 호남 지역에서 또 논란이 되는 것은, 지금 일단은 내가 당적을 뭐 민생당으로 가지고 있지만 당선이 되면 민주당으로 가겠다, 이렇게 선거운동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음. 아, 그런가요?
이, 이것도 허용해주지 않겠다.
어. 음,
어, 그 당선이 되더라도 우리 당으로 올 때 입당이나 복당을 허용하지 않겠다, 이런, 음, 그 쐐기를 박은 거거든요.
그렇군요. 그렇게 되면, 되면은 어쨌든 뭐 최소한 당의 이름으로 이렇게 무소속으로 되면은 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라는 선거운동 전략만은 최소한 차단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그 앞서 말씀드린 문석균 후보나, 아, 또는 민병두 후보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주장했던 논리가 이제 모두 사라진 거예요.
예. 음.
뭐냐면 의석수를 잃을 수 없다, 이런, 이런 논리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분들이 당선되더라도 의석수가 늘어나지 않아요.
음.
오히려 그분들 때문에 당선되지 못한 민주당 후보들이 생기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의석수가 더 줄어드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논리가 모두 다 이 한, 한 번에 사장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아마 다시 한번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나가 미래통합당의 의석수를 내줄 수는 없어서 본인이 범진보 진영으로 이를테면 무소속이라도 할, 라고 하더라도 범진보 진영으로 활동을 하겠다라고 뭐 출마를 강행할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죠. 당연히 그렇고요.
예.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더 사심이 있는 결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뭐 선거라는 게 다 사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그것이 무조건 당만을 위한 거라 거다, 그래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음, 정할 수는 없는데, 아, 이제는 음, 만약에 더 출마를 하게 되면 예, 당보다는 본인의 생각이 더 강했다 이런 의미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제 앞부분과는 좀 다른 거죠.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여당, 민주당이 굉장히 이번에는 조심조심하면서 컷오프도 최소화하고 웬만하면 경선을 붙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정 정도 잡음은 좀 피할 수가 없게 됐네요. 그렇게.
그렇죠. 지금 이게 좀 약간 어, 우스갯소리로 아, 이해찬 방지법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이천십육 년에 이해찬 대표가, 예, 그렇, 그렇죠.
그것도 김종인 위원장 있을 때죠.
예.
어, 그때 당시에 컷오프돼서 무소속으로 된 다음에 다시 민주당으로 들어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본인과 같이 하지 못하도록 본인이 만드는 거죠.
예, 예.
좀 약간은 예, 어폐가 좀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아, 미래통합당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황교안, 어, 대표가 미래통합당 단독 선대위원장이 됐는데 결국은 김종인 전 의원이 합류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이 났네요.
예, 그렇죠. 이 김종인 위원장, 그 전 대표가 요구했던 것은 사실상 정권이거든요.
예, 예.
뭐 예전에 이천십육 년 새누리당 때도 그렇고 이천십이 년 새누리당 때나 이천십육 년 민주당 때도 똑같이 정권을 요구해서 선거를 지휘하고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따라서 전략을 세우고 컷오프를 하고 이랬거든요.
예.
이번에도 비슷한 것을 요구했는데 어, 당내의 그 분위기가 만만치 않았던 거죠.
음, 그렇군요.
어, 그래서 어, 황교안 대표가 그럼 공동선대위원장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제안을 했는데, 아, 그렇다면 굳이 내가 할 필요 없겠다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더 이상 이제 그 부분에 참여하지 않는 걸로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예. 음. 어찌됐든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까지 어, 전권을 쥐어주면은 본인의 사람을 심든 어찌됐든 논란은 굉장히 많았지만은 다 성공을 시키긴 했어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아마, 아, 그 영입을 하려고 했던 것이고 민생당도 영입을 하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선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감각이 있으신 건 사실인 거죠. 확인 여러 번 됐고요.
음. 예.
아, 그렇지만 이 시대가 좀 많이 변해서 과거와 같이 그냥 그 어떤 아, 총선의 승리만을 위해서 이 공천을 잘라내고 뭐 어떤 그 전략을 세우고 이러는 것이 과연 시대 정신에 맞느냐, 이런 부분들이 당 내외에서 많은 얘기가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자, 어쨌든 황교안 대표가, 어, 선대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단독으로. 그런데 지금 사실 종로, 종로가 만만치 않아요. 지금 그런 상황에서 본인의 당선 여부도 걱정을 하고 지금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에서 선대위원장까지 맡아서 전국을 돌아다닐 여유가 되느냐, 이런 우려가 지금 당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가장 첫 번째는 이분이 단 한 번도 선거를 치러보지 못했다는 거죠.
예.
과연 그런 분이 그 총괄 상임 선대위원장을 할 수 있겠느냐.
음.
그리고 본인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미덥지 않기 때문에 김종인 전 대표나 또 일각에서 알려진 이완구 의원에게도 전 의원에게도 이 손을 내밀었던 거죠.
예, 예. 그렇,
어, 그런, 그런데 결국은 그 모든 데에서 이, 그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본인이 깃발을 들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그리고 게다가 주변에 있는 참모들 역시 과거 총리실에 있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선거와 관련해, 선출직 선거와 관련해서는 좀 정무적 감각이 떨어진다, 이런 비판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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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말씀하신 대로 또 지역구인 종로에서 지금 선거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지만 열세라는 진단이 지금 많거든요.
예, 예.
그럼 여기에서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전국적으로 돌아야 되고 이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많죠.
음. 몸, 몸 분신술을 좀 쓰고 싶겠네요. 몸이 열 개라도 진짜 어디에 저, 저, 뭐 대구로 보내고 하나는 종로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바, 예, 바쁠 것 같은데, 자, 결국은 황교안 대표가 선대위원장까지 맡았다라는 거는 이번 선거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다 본인이 지겠다.
그러니까요.
만약에 선거를 승리를 한다라면 그 과실도 내가 가져가고 패배를 한다라면 그 책임도 내가 지겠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승부수를 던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음, 지금 현재의 아, 그 추세로 가게 되면 종로가 쉽지 않거든요.
음. 예, 예.
그렇다면 만약에 선, 선대위 자체를 다른 그 사람에게 맡기고 본인 종로에서 졌다. 그러면 총선에서 한 역할이 거의 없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렇다고 보면 총선 이후에 당권을 다시, 다시 장악해서 대선까지 갈 수 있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아, 고민을 했을 것 같고요.
음. 예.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종로에서 지더라도 총, 그, 상당히 선전을 하고 총선에서 아, 좀 그 의미 있는 의석을 얻게 된다면 충분히 본인의 역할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 음. 음, 그렇군요. 사실 그래서, 예.
그런 측면에서, 예,
그래서 그동안 뭐 잠재, 잠룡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야권의 잠룡들을 상당히 견제를 해온 거잖아요. 홍준표 전 대표도 험지로 나가라고 사-, 뭐 고-, 김영호 공관위원장을 통해서 했지만은 뭐 계속 이런, 어, 압력들이 사실은 이 총선 이후에 대선까지의 어떤 행보들을 다 좀 큰 그림을 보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고요. 예, 뭐 정치인들의 행보는 당연히 그, 예, 한 발 앞서서 계산이 되어야 되니까요.
예. 음.
당연히 이 년 후에 대선을 겨냥해서 이번 총선에 본인도 나온 거고요.
음.
그런 것들 보면 말씀하신 대로 뭐 김태호, 아, 홍준표, 뭐, 어, 그 많은 그 이 대권 후보자들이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잖아요.
예, 예.
아, 이들이 가고자 탕, 충분히 당선될 수 있는 곳인데도 어떠한 이유를 들어서 절대로 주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아, 경쟁자를 쳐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왔는데, 아, 여하튼 이번에 그 총괄 단독, 총괄 아, 선대위원장을 맡은 것도 당연히 아, 대선을 겨냥한 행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군요. 그런데 아직도 내부 잡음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여당의 무소속 출마 러시는 사실은 그냥 커피라면은 미래통합당은 티오피입니다, 지금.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 먼저 오늘 권성동 의원, 에, 강원도의 맹주인데요.
예.
이 재심의 불가 방침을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컷오프를 번복하지 않겠다는 거죠.
음. 예, 예.
어, 결국 그렇게 해서 권 의원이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고요.
음.
이미 무소속을 나가겠다고 한 분만 윤상현 의원, 김태호 전 지사, 곽대훈 의원 이렇게 되고요.
예. 음. 예.
지금 뭐 상당히 그 무소속 그 검, 무소속으로 갈 가능성이 높으신 에, 높은 의원이 이주영 의원, 김재경 의원, 쟁쟁한 이제 중, 중진들이고요.
예. 음. 예.
뭐 정태옥 의원, 김한표, 김석기, 백승주 의원도 현재 어, 거론되거나 검토되는 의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이런 식으로 무소속이 대거 나오고 실제 몇몇 군데는 여론조사, 가상 여론조사 돌려보니까 미래통합당 후보보다 무소속 후보의 경쟁률이, 어, 경쟁력이 훨씬 높은 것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특히 이분들이 이 영남 지역에서 대부분 그 중진들이잖아요.
예, 예.
피케이, 티케이 지역에서. 그러니까 이쪽 지역이 균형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한국당, 어, 그 미래통합당으로서는 상당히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예, 예. 그렇군요. 자, 강남 지역의 지금 공천 문제도 아직, 어, 원만하게 해결이 안 된 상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지금 강남병 김미경 공천 철회가 지난주에 있었고요.
예.
예, 그것이 김영호 위원장의 뭐 퇴지 사퇴 그 빌미가 됐고, 또 오늘은 그 김영호 위원장의 사천, 그러니까 개인적인 친분에 의해서 어, 이 공천을 줬다는 의혹이 있었던 강남 을의 후보 이 최홍 전 맥쿼리 투자자산운용 대표에 대해서 공천을 취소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 김종인 전 대표가 문제 삼은 곳이기도 하고 그 강남 을이라는 곳이요.
예. 음.
그 최고위에서 제의를 요청했는데 공관위에서 다시 문제 없다고 돌려보내면 보통 바꿀 수가 없는 건데 이것을 다시 재론을 하면서 공천 탈락을 시켜, 시켜서 이게 조금 최고위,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좀 오버한 거 아니냐 이런 논란도 좀 있긴 합니다.
그러게요. 음. 그렇군요. 여러모로 좀 원칙이 무너진 거 아니냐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 대, 대구 수성을에 출마를 선언을 했는데 밀양에, 밀양도 아니고 그렇다고 양산도 아닌 대구에 나간 것은 좀 처음에 의외라는 얘기들도 나왔습니다.
네. 예, 그 본인이 생각할 때는 당선이 가능한 곳을 적극적으로 찾았던 것 같고요.
음. 예.
그리고 예, 본인의 명분을 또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이 어디를 갈 거냐라고 했을 때, 아, 기존에 있었던 의원들이나 본인하고 친분이 있었던 의원들이 나온다면, 후보자들이 있다면 그곳은 안 가겠다.
예. 음. 예.
이런 것들을 해서 계속 빼다 보니까 수성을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예, 수성을에는 월, 그 의원이 누구였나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구였는데 여기 불출마.
어, 이거 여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현역 의원은 아닌 걸로, 지금 미래통합당 현역 의원은 아닌 걸로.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어, 미래한국당의 비례대표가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어, 유영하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아예 그 공천을 안 하는 걸로 지금 발표가 났고, 일 번에 조수진 전 동아일보 논설위원이 나, 나왔고, 이, 이 번에 신원식 전 육군수도 방위사령관, 삼 번 김혜진, 김혜지 피아노 실기 강사, 조태용, 김정현, 권신일, 이영, 우원재 뭐 이런 분들이 쭉 있고, 뭐 십사 번에 신동호 전 엠비씨 아나운서 국장 뭐 이런 분들도 있고요.
네.
어, 이거 지금 명단에 제가 지금 방금 들어온 거라서 저도 좀 보고 있는데, 어, 그 저기 미래통합당 쪽에서 있었던 분들이 전 그 비례 여-, 인재 영입된 분들이 그렇게 앞순위에 다 배치된 건 아니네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제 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아, 앞으로 이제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의 그 관계가 설정, 관계 설정이 조금 애매해질 수 있는 거죠.
예. 음.
아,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미래, 그, 미래, 에, 한국당의 독자 노선 가능성도 상당히 보이는 거고요.
음. 음.
나름대로 당의 어떤 모습을 갖추려고 노력하는 흔적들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 뭐, 그 후보들 몇몇 자체가 좀 만만치 않은 분들이 많아서 논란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유영하 변호사를 어, 아예 공천을 안 했다라는 거, 아니, 배-, 공천이 아니라 이게 배-, 배치를 안 했다라는 거는 어쨌든 이게 박근혜 사당이다, 뭐 이런 거에 논란을 좀 이, 그 선을 긋기 위해서 했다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 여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황교안 대표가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예전부터 그, 어, 유승민 그, 그 의원이 계속 얘기했던 탄핵의 강을 건너자, 탄핵 부분을 전혀 언급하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탄핵 부분을, 아, 그냥 그 묻어놓고 가기에는 이 지지층들에게도 그렇고 이 중도층에게도 그렇고 이 할 얘기가 많지 않은 거죠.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유영하 변호사를 그 상당히 당선권 안에 집어넣게 된다거나 또 그 근처에 놓게 된다면 에, 박근혜 대통령과 연관성을 부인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음, 음.
그건 상당히 부담일 겁니다.
그렇군요. 음, 어쨌든 뭐 유영하 변호사가 이렇게 됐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어떻게 나올지 좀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비례대표 요즘 뭐 논란들이 많은데 비례대표 일 번, 특히 일 번들이 지금 각종 구설수에 지금 휘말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정의당 대리게임으로 논란을 빚은 류호정 비례대표 일 번 후보, 이 결국은 재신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이 그 심상정 정의당 대표는 근거 없는 여론몰이다 이렇게 두둔하기도 했고요.
예.
아, 결국은 오늘 아침에 또다시 그 기자회견을 하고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면서 뭐 그동안 있었던 것들을 차분히 설명해서 아, 이것을 충분히 소명하겠다.
음.
소명했고 또 다른 아, 뭐 정치적인 또 활동으로 이것을 보완하겠다 이런 의미, 의지를 오늘 보여줬습니다.
그렇군요. 자, 비례 논란이 된 비례 일 번, 뭐 게임 대리 게임으로 논란이 된 주, 저, 류호정 후보는 그대로 간다라는 입장이 당에서도 명확하고 본인도 명확한데 신장식 후보 배가 갑자기, 어, 사퇴를 했습니다.
네. 그 신장식 후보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아, 충분히 뭐 어떤 그 불가피한 상황이 있었다는 것은 이해가 되고요.
예. 음.
아, 그리고 본인도 아, 당 공천관리위원회에 이, 이 부분을 충분하게 설명을 해서 그 어, 공천을 결국은 받은 거거든요.
예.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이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이것을 번복을 하고 전국위에 올려서 아, 신 후보가 직접 가, 가서 그곳에서 설명을 충분히 했는데 결국은 국민 여론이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런 결론을 내린 거죠.
예. 음. 음. 그렇군요. 어쨌든 이거를 이제 비교를 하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오프라인에서는 이제 대리 게임이 더 나쁜 거냐, 이를테면은 뭐 음주 무면허 운, 노, 그 운전이 더 나쁜 거냐, 뭐 이런 논란도 있고, 그러다가 결국은 원래 잠잠했던 신장식 후보가 일종의 유탄에 맞아서 지금 뭐 이건 잘못, 뭐 잘, 잘못했다라는 건 뭐 이론의 여지가 없지만 어쨌든 잠잠해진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돼버렸네요. 예.
그렇죠. 이, 그 제가 저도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정의당 그, 그 지도부 쪽에 이제 물어보니까 어느 쪽이 더 국민 정서에 어긋나 있느냐 이 부분을 따졌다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둘, 두 분, 두 명 다 이 낙마시키기에는 좀 부담이었고 특히 아마 비례 일 번은 상징적이라 더더욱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
예. 음.
아, 그런데 대리게임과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이, 이것을 볼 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무면허 운전이 훨씬 더 안 좋은 거 아니냐. 이거 또 특히나 음주운전을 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대리게임도 어, 이 젊은 층 사이에서는 아주 중요한 문제로 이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 이번에 선택이 아, 정의당으로서 잘한 것인지 또 오히려 이것이 지지층들의 이반이나 젊은 층들의 비판으로 이어질 것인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좀 뭐 이 논란이 얼마나 지속될지 좀 보도록 하고요. 자, 민주당도 최혜영 후보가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비례 일, 어, 민주당 비례 일 번이죠.
그렇죠. 이 여성 장애인에게 그 제안해서 줬던 비례 일 번인데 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기초생활수급비 부정수급 의혹은 있었고요.
음. 예, 예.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게, 이게, 이게 있게 된 이유는 이 혼인, 결혼을 했지만 혼인신고를 안 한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정부의 지원금을 오히려 좀 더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예.
이런 측면에서 의혹을 제기한 건데, 아, 본인은 그 부분을 아, 결혼을 했던 안 했던 똑같은 액수로 지원금을 받았다.
음. 예. 음. 예.
그래서 문제될 거 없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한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런데 이 부분들을 계속 추적을 하다 보니까 아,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다.
음.
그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혼인신고를 안 한 것은 에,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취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렇군요.
실제로 이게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는데 비례 일 번인 경우에 이게 불법으로 얘기가 된다면 논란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어쨌든 비례 일 번이라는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작은 흠결이라도 좀 이렇게 많이 다른 사람들한테 입에 오르내릴 수가 있고 그게 당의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참 어려운 문제네요. 이게 사소한 것들 이런 것들을 다 밝혀내기가 쉽지도 않아서 검증하기도 쉽지 않아서.
그렇죠. 특히 비례대표 검증 과정을 뭐 저도 옆에서 지켜보면 매우 단순하게 진행이 되거든요.
음. 예.
뭐 지역구 후보 같은 경우에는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뒤를 팝니다.
음.
그래서 이 드러내고 해명하고 또 다시 검증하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하는데 이 비례대표 같은 경우에는 누가 이, 이 어떻게 얘기해 주지도 않고 또 검증의 깊이도 상당히 얇고요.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 아까 전에 우리가 대구 수성을 얘기를 했는데 주호영 의원이었는데 대구 수성갑으로 옮겨서 김부겸 의원과 맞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구 수성을이 비었다고 하네요. 저도 의원이 하도 많아서 헷갈려가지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브리핑식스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